이종으로 바꾸는데 왜 합니까? 또 보세요. 좌우로 바뀔 때는 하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일종이 이종이 일종으로 간다 또는 일종이 이종 간다 이때는 할 필요 없습니다. 이런 것들. 그래서 근생시설에서의 용도 변경은 굳이 기재성 변경 안 해도 된다. 법이 이제 그렇게 규정되어 있다는 거죠. 이런 걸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뭘 배우시느냐 봅시다. 우리가 국토계획법에서 스물한 개 용도 지역을 배우셨어요. 일종 전용 주거지역부터 시작해서 자연환경보호지역까지 세분에 스물한 개가 있고요. 지금 우리가 건축법에서 스물여덟 개의 용도 구지라는 걸 지금 막 들으셨습니다. 단독주택부터 시작해서 장례식장까지 실은 스물여덟 개가 있다고요. 이렇게 여러분 그 교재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페이지 걸쳐 있는 걸 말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이제 단독주택의 종류로서 들은 게 단독 다중 다가구 공간, 공동주택의 다세대 연립아파트 기숙사, 그 다음에 일종 근생의 일용품 소매점, 휴게점 등등등등 이런 것들, 이런 종류를 여러분이 배우는 거예요. 이게 왜 배워야 되느냐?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여기 보세요. 여기 이렇게 쭉 갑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국토계획법에서 각각의 스물한 개의 용도지역마다 설치할 수 있는 건축물의 종류라는 걸 배워서 이렇게 연결되네요. 일종 전용 주거전의 단독주택과 일종 근생이 가능하고 이종 전용 주거전은 단독의 공동의 일종 근생이 가능하다 이렇게 돼 있다는 거죠. 그러면 도대체 단독주택이 뭐고 공동주택이 뭐고 일종 근생이 뭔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가능하다면 바로 그 내용을 여러분이 학습을 하시게 되는 거예요. 바로 그런 식으로 해서 이 구성관계가 이렇게 국토계획법과 건축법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걸 한 번 정도 생각을 해보시기 바라고요. 왜 구별해야 되는지 이거 하나만 단적으로 제가 말씀드릴게요. 일종 근생시설인데요. 우리가 휴게음식점이라고 합니다. 커피숍, 다방, 찻집으로서 크기가 삼백 제곱미터 미만일 때 일종 근생으로 분류합니다. 자, 커피숍 가지고 얘기를 하자고요. 여러분 요즘에 그 커피 문화가 뭐 대한민국에 아주 그냥 대표성 있는 문화가 돼서 그러는지, 아, 골목길, 주택가 골목길에도 커피숍 있더라고. 그렇죠? 그게 일종 근생이거든요. 그 일종 근생은 용도적 적용을 받지 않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얘기야. 그런데 커피숍이요, 크기가 커져버리면은요, 이게 일종 근생이 아니라 이종이 돼버립니다. 이종이. 예를 들어 그 뭐 유명한 브랜드 커피숍들 막 있지 않습니까? 크죠, 보통 그런 것들은. 그건 이종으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어디서는 설치할 수 없다? 전용 주거지 안에는 설치가 안 됩니다. 그거. 크기를 줄이면 가능하겠지. 크기를 줄이면은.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게 일종이냐 이종이냐에 따라서 설치하는 용도적이 달라진다고요. 바로 그런 것 때문에 우리가 이제 그 구별을 해야 될 이유가 있더라. 그렇게 되는 거지. 바로 그런 식으로 간략하게 비교 설명을 드렸고요. 대한민국의 모든 건축물은요, 이 스물한 개 용, 스물여덟 개의 용도 군별 분류에 다 속해 있습니다. 실은요. 다 속해 있다고. 그래서 그 종류 등을 여러분이 좀 살펴보시게 되는데, 우리가 단독주택 하면은 이제 이런 모양을 갖는 거죠. 주로 단독, 다중, 다가구 공간에서 어, 단독이 생활하기 위해서 이렇게 구성된 거고, 뭐 이런 건물이 대표로 뭐 단독주택 모양 같은데요, 보니까.
공동주택, 아파트, 연립, 다세대, 기숙사라고 되어 있다는 거지. 얘도 저 구성관계가 실은 좀 이따 볼 겁니다. 여러분들 그 다가구 다세대 어떻게 구별하십니까? 다가구 다세대. 자, 외형을 보면 우리 법률 기준 가지고 먼저 말씀드릴게. 자, 다가구는요, 주거로 쓰는 층수가 삼 계층 이하의 육백육십 제곱미터가 안 될 때요. 다세대는 주거로 쓰는 층수가 사 계층 이하의 육백육십이 안 될 때입니다. 그럼 보세요. 사 계층 이하라는 말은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다 된다는 말이에요. 그럼 이제 삼 층짜리 지었다고 해. 그러면 다가구 삼 계층, 다세대 삼 계층 육백육십이 안 되네. 그럼 외부에서 쳐다보고 아 저게 다가구인지 다세대 누가 구별하는지가 모른다는 거지. 그럼 실제로 어떻게 구별할까? 소유권 등기 관계로 확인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가구는 소유권 등기가 한 사람 앞으로 다 돼 있어요. 임차 형태비로 사용하는 거야. 다세대는 개별 세대마다 소유권 등기가 되어 있는 게 다세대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럼 여기 지금 하고 있잖아요. 여기 다세대가 한마디 하잖아. 나도 같이 놀자. 그러니까 뭐라 그래? 넌 집주인 하나짜리야. 그러잖아. 얘는 집주인이 여러 명 있다는 얘기고. 그런 것들의 차이가 있더라라고 말씀드린다는 거지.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교재 보시게 되면은요, 이십사 페이지부터 있는 내용인데 지금부터 숙제해 드립니다. 이십사부터 해당돼서 이십칠, 이십팔인가요? 정확히 어, 삼십 넘 죄송합니다. 삼십 넘어서 삼십일까지네. 이십사부터 삼십일까지 오늘 강의 끝나자마자 두 번만 정독 좀 해주세요. 두 번만. 외우지 말고 제발. 두 번만이라도 꼭 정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공법을 공부하는 과정에서 이런 분류관계도 꼭 좀 알면은 굉장히 유용하단 말입니다. 외운다는 생각하지 말고 기억, 제, 제가 물어봐도 여러분 대답 못 하셔도 좋습니다. 그 대신에 여러분 스스로는 한 두 번이라도 꼭 좀 정독 좀 해주기를 좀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럼 가장 다른 거 몰라도 이 주택 부분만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단독은 단독, 다중, 다가구 공간에서 네 가지가 있고요. 공동주택은 다세대 연립, 아파트, 기숙사 이렇게 해서 네 가지씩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단독주택은 글자 그대로 단독 세대가 사는 것을 말하고, 다중주택은 층수가 삼 층이고요. 크기가 삼백삼십 제곱미터가 되지 않아요. 다가구주택은 주택으로 쓰는 층수가 삼 계층이에요. 이건 딱 삼 층 이상 못 져, 이것은. 이건 삼 계층이니까 예를 들어 일 층이 슈퍼다. 그러면 사 층이 나온다고 층수로 따지자면 그렇게 할 수 있다 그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공간은 뭐 따로 말씀드릴 필요 없고, 다세대는 사 계층 이하로 육백육십 이하입니다. 그럼 연립은 어떻게 돼요? 사 계층은 같은데 육백육십보다 크게 되면 연립이라고 부른다는 거지. 그 아파트라는 것은 주거로 쓰는 층수가 오 계층 이상을 아파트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자, 여러분 여기 빌라 어디 있어? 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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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빌라 어디 있어?
빌라라는 법률 용어가 없다니까요. 그게 뭐 다세대 다 가구에 쓰는 거야. 짓는 사람들이 대외적 명칭으로 무슨 무슨 빌라라고 쓴 거지 우리 법의 기준에 따라 분류되는 내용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아셨습니까? 이렇게 해서 있고, 그 다음에 하나만 더 추가적으로 알아야 될 게 있어요. 층수에서 제외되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다가구와 다세대는 절반 이상을, 일 층의 절반 이상을 층수로 쓰고 나머지는 주택 외의 용도로 써도 층수에서 빼주지만은 연립하고 아파트는 일 층의 전부를 빼서 주차장으로 써야만 빼주는 겁니다. 자, 원래는 이 두 가지도 원래 전부였어. 근데 왜 절반만 쓰고 절반을 다른 용도로 써도 빼주느냐? 골목길 주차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지금 대한민국 가장 큰 문제점이 골목길 주차 아니겠어요? 소방차 진입도 못할 정도로. 그게 주차장 확보가 부족하니까 그런 일이 생겼던 거 아닙니까? 그래서 주차장 확보를 조금이라도 용이케 하기 위해서 절반만 써도 빼줄 테니까 제발 절반이라도 주차장을 더 넣어보십시오라고 했다는 거지. 바로 여기까지가 우리가 이제 단독 공동주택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이런 걸 여러분들이 좀 주의해서 봐두시면 되고요. 그 이제 외에 뭐 나머지는 또 다음에 설명드릴 테니까 단독주택, 공동주택, 그 다음에 근생. 근생은 일 종과 이 종으로 구별하는데 우리 법에가 기준은 없어요. 어떤 건 일 종으로 가야 되고 어떤 이 종 기준은 없고 둘 다 생활편익시설입니다. 그런데 일 종은 필수시설이고 이 종은 있으면 좋고 없으면 말고, 다만 일 종에 해당되는 것보다는 좀 큰 것들, 큰 것들이 다 이렇게 이해하셔도 좋아요. 그래서 일 종 근생, 이 종 근생은 두 판이나 되네, 많아요. 그 다음에 문집시설, 종교시설, 판매시설, 운수시설, 의료시설, 교육연구, 노유자, 수련시설, 운동시설, 그 다음에 업무시설이야, 오피스텔, 업무시설, 숙박시설, 위락시설, 공장, 창고, 위험물 저장 처리, 자동차 관련, 동식물 관련, 자원순환, 교정군사, 방송통신, 발전, 묘지, 관광유괴, 장례식장까지. 이렇게 해서 스물여덟 개의 용도군별 분류가 있더라, 그 얘기입니다. 아셨습니까? 그래서 이걸 여러분들이 정독을 좀 해 두셔야 돼. 그리고 시험 문제가 이런 것도 있어. 다음 중 일종근생에 속하지 않는 것 이렇게 물어본다고 직접적으로. 자주 나오진 않지만. 그러니까 이런 공부를 해야 될, 읽어볼 필요가 있고, 자, 제가 설명은 따로 안 드리겠습니다. 나중에요, 시험 공부할 건 이렇게 제가 다 정리, 정리해 놨어요. 이렇게. 비교 대상이야, 비교 대상. 이렇게 시험 공부할 거 이렇게 다 정리해 놨으니까, 자, 먼저 읽어만 보달라고 하는 게 바로 이겁니다. 공부를 따로 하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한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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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화면 네 개죠. 화면 네 개에 걸쳐서 제가 이렇게 좀 정리를 좀 해놨습니다. 정리를 해놨으니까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것 가지고 이제 공부를 하시라고 나중에는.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 용도군별 건축물 종류까지 해서 지금 건축법 적용 대상 행위를 모두 마치게 되는 거예요. 어, 건축행위 대수는 용도 변경이, 그 다음에 건축법 적용 대상물에 관한 내용들, 어, 건축법 적용하는 모든 내용을 마쳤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 건축법에 이어서 추가적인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